학생들이 디자인에 대해서 프로젝트 같은 걸 해와서 저도 보고, 사이키델릭을 좋아하니? 뭐 모더니즘을 좋아하니? 미니멀리즘 좋아하니? optical art를 좋아하니? 그러면 뭔지 모르는 거예요. 사대주의 아닙니다. 사대주의 아니고요. 자꾸 시청자들 빠져나가려고 그래. 가지마! <laughs> 뭐다? 뭐다? 웅장한 BGM 깔아주세요. 바바 뭐 이런 건가? 네. 디자인 무브먼트의 개요라고 나왔었죠. 이 디자인 무브먼트의 개요를 제가 시작한 이유가 뭐냐면요. 학생들이 디자인에 대해서 어떤 이제 프로젝트 같은 걸 해와서 저도 보고 이제 하는데, 약간 사이키델릭의 느낌의 타이포그래피로 이런 걸 했구나. 넌 사이키델릭을 좋아하니? 뭐 모더니즘을 좋아하니? 미니멀리즘 좋아하니? optical art를 좋아하니? 그러면 뭔지 모르는 거예요. 핀터레스트나 비한스 같은 데서 봤어. 그래서 끌리긴 해. 근데 어디서 왔는지 도대체 내가 이 디자인에 내가 좋아하는 디자인의 출처가 어디, 근원이 어딘지 사람들이 모르고 그것들을 하는 거예요. 저 그래서 너무 놀랐거든요. 근데 왜 이게 중요하냐면 그때 시대 당시에 디자인 무브먼트가 일어나게 된 데는 다 이유가 있거든요. 다 시대적인 그런 어떤 이유가 있어서 나온 건데, 저는 그것들을 우리가 단순히 몇 년도 역사책 뭐 사회 뭐 그 세계사 배운 것처럼 몇 년도에 뭐 이렇게가 아니라 그때 무슨 일이 일어나서 이러한 사건들과 이 우리가 보는 이 디자인들이 밀접한 연결이 되어 있다라는 걸 저는 여러분들이 같이 알아면 되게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그 디자인 무브먼트 개요는 우리가 아무래도 이제 서양의 미술사를 통해서 우리가 그 디자인에 대한 전체적인 흐름이 갔기 때문에 저는 그 부분 서양 사대주의 아닙니다. 사대주의 아니고요. 그래서 서양의 역사를 기준으로 디자인들이 발전해온 과정들과 그런 필연적인 상관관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 여러분들이 어? 맞아. 이러니까 이랬지라고 여러분들이 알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디자인 무브먼트에 대해서 앞으로 쭉 소개를 할까 합니다. 짧게. 그래서 그 첫 번째로 총 10부작 계획하고 있는데 총 첫 번째로 1910년부터 시작합니다. 디고디 1910년대입니다. 자, 1910년대는요 굉장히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보세요. 아트누보라고 하는 디자인 사조가 있었고요. 포드의 모델 T라고 하는 자동차가 개발이 되었고, 세계 1차 대전부터 해서 여러 가지 일들이 있어. 물론 다 있지만 제가 나름대로 이러한 것들이 1910년대에 있었고 여러분들이 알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들 제가 리스트를 좀 추려왔습니다. 첫 번째는 아트누보입니다. 아트누보. 아트누보는 무슨 의미냐면 불어입니다. 아트누보가. 그래서 아트는 아트 여러분 다 아시죠? 그리고 nouveau는 프랑스 말로 새로운이라는 뜻이에요. New. 그래서 새로운 미술이라는 뜻인데, 그 새로운 미술, 특히 자연물과 꽃, 덩굴에서 따온 장식적인 그런 곡선들 있죠. 오너먼트 같은 그런 곡선들. 그런 것들이 많이 나왔었던 그러한 디자인의 사조이고 무브먼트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흔히 알아야 할 아티스트로는 체코의 예술가 알폰스 무하라는 분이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간략한 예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보시면은 아, 이거 아트 누보예요. 보면은 굉장히 많은 장식들, 아까 얘기했지만 꽃과 그리고 덩굴 같은 장식들, 그리고 굉장히 유기적인 선들을 가지고 이루어진 그러한 디자인 풍조예요. 그래서 뭐 여러분들 벽지라든가 좀 앤티크한 어떤 그런 것들에서 많이 볼 수 있는 굉장히 장식적인 어떤 그런 형태의 디자인 사조입니다. 그리고 미국 자동차 시대를 연 포드의 모델 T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자동차의 대중화를 이끈 역사적인 모델이고, 1914년부터 18년까지 세계 1차 대전이 벌어지죠. 음악의 볼룸이라고 하는 컨셉이 또 유행했거든요. 그래서 공같이 볼, 공이죠. 공같이 룸, 둥근 방에서 추는 춤이라고 그랬잖아요. 볼룸 댄스, 여러분 보죠. 볼룸 댄스. 1, 2, 3, 4. 디고디. 1919년도에 금주령이 내려져서 미국 전역에 알코올 판매나 알코올의 섭취가 금지가 되죠. 술을 못 먹게 한다? 저는 <laughs> 살 수 없습니다. 금주령이 시작된 후에 결근이 50%나 줄었다고 하고요. 그리고 금주법의 시행은 지금 이제 여러 가지 금지되어 있는 마약이라든가 마리화나 같은 불법 약물에 대해서 금지 법률과 신체적 악영향의 어떤 그런 것들이 금지되어 있잖아요, 나라들이. 그것에 약간 큰 영향을 끼쳤다고 합니다. 남성들만 마셔야 된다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어떤 그러한 그 인식들이 있었는데, 금주법이 시행되고 나니 모든 사람이 마시면 안 돼, 술을 남녀 다 안 돼. 금주법이 이제 해지되고 나서 여성들도 야, 나도 못 마셨는데 이제 마실 수 있으니까 나도 마실 수 있는 거 아니야? 라고 해서 남자와 마찬가지로 살롱과 술집, 바 같은 데서 간단하게 맥주나 가벼운 술을 식당에서 마시는 데에 대한 거부감이 줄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금주법이 어떻게 보면은 좋은 영향을 끼친 거죠. LJ님, No beer, no life. 스테인레스가 개발이 되었고요. 알버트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 낱말 맞추기 퍼즐, 영화 좋아하시는 분들 아시죠? 찰리 채플린의 방랑자, 타잔. 이 타잔의 시리즈가 1918년에 처음 개봉을 하게 되고요. 1917년에 첫 번째 재즈 음악이 녹음이 됐다고 합니다. 1910년대 초반에 뉴 올리언스에서 <laughs> 교포라. 자꾸 시청자들 빠져나가려 그래. 가지마! <laughs> 여러분! <laughs> 디자이너.
DGOD. 그리고 1910년대 우리가 알아두면 좋을 그런 인물들이 파블로 피카소, 모르는 분 계시나요 여기? 피카소 모르는 분 안 계시죠? 앙리 마티즈도 아시죠? 마르셀 뒤샹 아시죠? 다다이즘! 여러분 또 우리가 1910년대 알아둬야 될 거 다다이즘. 그래서 1915년도부터 24년도까지라고 합니다. 근데 정확한 연도를 딱 자르기 힘들죠. 이렇게 몇 년도에 다다이즘이 시작해서 몇 년도에 끝났다라고 하기는 좀 힘든데 1910년대에 있었던 스위스 취리히에서 발생을 하고 프랑스 파리에서 전성기를 맺었었던 디자인 사조 무브먼트이고 반이성, 반예술을 표방한 예술 사조입니다. 다다라는 말이 뭐 여러 가지 썰이 있는데 뭐 가장 유력한 썰은 그렇다고 해요. 스위스 취리히에서 이제 그 다다이즘이 처음 이제 발생했다고 해야 되나요? 기원이 됐다고 하는데 스위스 취리히에서 이제 카바레 볼테르라고 하는 카페에서 처음 사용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카바레 볼테르에서 여러 예술가들이 모여서 막 이런 그 젊은 예술가들이 모임을 열었다고 해요. 되게 멋있지 않아요? 그쵸? 정승현님, 제가 보고 싶어하던 그 바로 그 방송. DGOD. 그래서 그런 이제 모임을 열곤 했는데 이제 한 번은 이제 스위스가 여러 가지 그 언어를 사용하지 않습니까? 이제 독일어, 이탈리아, 프랑스어를 다 사용하는데 1916년 2월에 한 번은 이제 프랑스 독일어 사전에 끼워져 있던 종이 자르는 이제 그 칼이 우연히 다다라는 단어를 가리키고 있어서 그분들이 야, 우리가 하는 지금 이야기하는 이런 이야기를 젊은 예술가들이 이거 지금 우리 모임은 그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 네. 아, 정말 우리의 예술이 이렇게 흘러가면 안 되라고 그런 젊은 예술가들이 모였을 때, 야, 그럼 우리가 이러한 의견들이나 우리의 움직임들, 무브먼트를 다다라고 부르자. 그래서 다다, 이즘, 다다라고 하는 그런 썰이 있고, 하나는 정말 프랑스어로 다다가 장난감 목마를 뜻하는 말이래요. 그래서 이제 아무것도 아닌 반예술 표방한 반이성, 반도덕, 그래서 그냥 다다, 다다이즘이라고 하는 어떤 그러한 여러분들 그 짤 있죠? 그 짤. 전 이런 얘기 너무 하고 싶었거든요. DGOD. 이제 그 전쟁으로 인해서 얼마나 이 살육이나 파괴에 대한 것이 정말 그 인류 사회를 위협하고 정말 얼마나 이것이 큰 일인지에 대해서 그런 것들 예술가에 대해서 많이 고민할 거 아닙니까? 그리고 그것들에 대해서 반기를 예술가들이 그런 것들을 어떻게 하겠어요? 내 목소리를 내는 것들이 예술가적인 예술의 그런 움직임이나 운동들을 화가나 그림, 노래나 시 같은 것으로 그런 것들 표현하잖아요. 우리 예전에 70년대 때 어떤 그러한 움직임들, 민주화 운동 같은 부분들도 노래들 막 하고 그랬잖아요. 그런 노래들, 그런 것으로 이제 자기가 생각하고 하는 내 사회적인 뭐 이상이나 통념에 대한 그런 의견들을 표출하는 거 아닙니까? 젊은 사람들이. 모든 문화적이고 정치적이고 전통적이고 이성에 대한 신뢰를 다 부정해버리는 거죠. 예술의 형식 다 부정합니다.
그 파괴해야 돼. 비이성적인, 반도덕적인, 반예술을 표현하는 그런 것들이 다다이즘의 어떤, 너무 흥분했나요? <laughs> 디고디. 데스틸이라고 하죠. 그래서 데스틸은 이제 네덜란드에서 시작된 말인데 영어로 얘기하면 The Style이라는 부분을 해서 국내에서는 신조형주의라고 우리가 얘기를 많이 하죠. 이제 영적인 조화와 질서가 담긴 유토피아적 이상을 표현할 길을 찾는 이제 그것이 신조형주의 데스틸. 그래서 형태와 색상이 추상성과 이제 보편성을 지지하였고, 그 다음에 <laughs> 수직과 수평으로 된 시각적인 구성을 단순화하였고, 검정색과 원색만을 사용한 어떤 그런 떠오르는 아티스트 없습니까, 여러분? 뭐다? 뭐다? 성시경 이래. 뭐다? <laughs> 네. 네. 피트 몬드리안. 여러분 다 아시는 몬드리안. 아시죠? 몬드리안. 네. 데스틸의 가장 그 선구적인 우리가 많이 알 수 있는 디고디를 디고디를 듣는 분들은 역시 디자인에 대한 이런 아주 많은 사랑을 가지고 있는, 우린 디자인 하나로 항상 얘기했죠.
디고디.
디고디는 정치적인 신념, 종교적인 취향, 성적 취향, 음식의 취향, 어떤 것도 이제 우리는 <laughs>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디자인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문신 사랑 아니겠습니까? 앙 디고디, 디고디. 네.
디고디.
퓨쳐리즘 같은 경우는 산업화로 인해서 이제 전통과 근대화 사이에서 딱 충돌이 일어나죠. 기존에 우리가 이제 그 자연스럽게 생각하던 그런 문화들이 산업화로 인해서 그것들이 가치가 어떻게 보면 충돌하는 거죠. 우리가 3차 지금 산업혁명이라고 하면서 뭔가 기존에 있었던 가치들과 새로운 가치들이 충돌하면서 뭔가 새롭게 나오는 것처럼 그 산업화에서 기계화된 어떠한 그러한 것에 변화하는 시대 상황을 무시하고 보수적이고 감상적인 경향으로 이런 것들이 흐르게 되어서 20년대에 들어가면서 건축에 대한 개념이 완전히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한목적인 근대 건축으로 전환되면서 이제 아르누보, 아까 가장 앞단의 설명에서는 아르누보의 맥이 끊기고 건축의 모태의 역할을 담당하는 획기적인 운동으로 발전을 하게 되며, 다음 주에 연결될 아르누보 혹은 아트누보, 영어로 하면 아트누보, 아르누보의 시대가 끝나고 1920년대 아트데코의 시대가 시작이 됩니다. 웅장한 BGM 깔아주세요. 바바 뭐 이런 건가? 네.
디고디.